네, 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 26년 1월 운세 중에 화일간, 병정화 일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1월 달은 이게 천간은 이제 을기충하는 형태고요. 을기충, 그 다음에 지지는 사축합을 해서 금기운이 강해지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게 화일간에게는 금기운이, 금이 재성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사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화는 이제 비견, 비겁이 되고, 축토는 그러면은 이게 식상이 되니까 이게 이제 큰 틀에서 보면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활동을 많이 한다. 그러다 보니 재성, 금재성, 내가 뭐 돈을 벌거나 목표가, 일단은 내가 극하는 게 재성이니까 목표가 생겼다. 현대사회에서는 가장 뭐 돈을 벌게 되었다. 아니면은 돈을 나가게 되었다. 이렇게 큰 틀을 두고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축토는 이게 특히나 이제 묘지다 보니까 내가 그동안 누적되었던 거, 해왔던 거, 해오던 거, 해오던 활동으로 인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일단 그러면 1월 달에 운세는 어떻게 보냐 했을 때 우리는 이게 제가 이렇게 준비를 25년 5월 달에 지장간, 9월 달, 그 다음에 1월 달 지장간을 이렇게 제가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를 준비한 이유는 1월에 운세를 보는데 왜 과거를 보냐 했을 때 금의 기운이 요런 식으로 강해지는 거잖아요. 사, 유, 축 이렇게 합을 해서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 25년 5월, 신사월, 9월 달, 그 다음에 요렇게 1월 달 요거를 보면은 좀 더 나의 흐름으로 가지고 와가지고 좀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러면 5월 달에 내가 어떤 이렇게 금이 들어오는 구간, 요 구간이 보통 그냥 10일씩 끊어서 보면 되거든요. 가면은 얘가 5월 10일에서 20일, 그러면은 요게 이제 5월 20일에서 5월 말이 되는데, 내가 20일에서 이 말쯤에 내가 어떤 사람들을, 사화가 이게 비겁이니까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내가 사람들을, 친구를 만났는데 제일 흔하게 헬스를 한다더라, 아니면은 운동을 한다더라, 아니면 투자를 한다더라, 요렇게 해서 동료 지인들 요런 걸 통해서 내가 목표가 생겼다. 그게 한 5월 20일쯤 요게 한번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화중 경금 구간 이때 딱 5월 초에 내가 이때는 두리뭉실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때 경금으로서 이렇게 생각이 수렴을 하는 거죠. 금 결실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그러다가 이제 9월 달이 되었어요. 을유월. 그러면은 이 경금 구간에서 내가 계속 생각을 하던 게 아니면 또는 헬스를 가던 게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9월 여기서 여기도 10일에서 20일, 요건 두 개밖에 없으니까 한 중간쯤 9월 25일에서 10월 10일쯤 이때쯤 내가 이제 중간 결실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완전한 결실은 이 축토의 신금이니까 이 중간 결실로 보면 돼요. 9월은 중간 결실, 중간. 네. 그래서 중간 결실을 이때 이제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 중간 점검을 할 수 있는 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26년 1월에 가면 되긴 하는데, 우리가 지금 화일간을 하잖아요. 화일간을 하는데 약간 주의해야 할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해수 구간에서 이게 해수에서 이 해수의 지장간을 보면 무토, 갑목, 이렇게 임수인데, 이게 이제 임수 구간부터 이렇게 수기운이 강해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11월 말, 12월 초 이때부터 이게 무자월은 이게 화와 수의 충돌이에요. 12월은 이게 되게 강력한 화와 수의 충돌이 돼버립니다. 수. 왜냐면 이게 무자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병오년의 기운과 이게 밀접한 충을 하기 때문에 이게 무자, 이렇게 보면은 자수랑 화랑 이게 충돌을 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영향이, 화일간은 당연히 화가 일간이니까 영향이 클 거고, 물론 명식에 따라서 내가 화가 많은 명식이다 하면은 당연히 그렇고, 수가 많은 명식이다 하면은 어떤 일간에 따라서 구조가 그렇다면은 더 그럴 확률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화일간이니까 화일간 분들이 11월, 12월 달에 조금 이제 영향이 있다. 기운, 왜냐면 12월에 무자월이 병오년과 기운과 이게 충을 하면서 변화의 기운이 있다. 그러면 사실 이게 내가 일상을 지내고 있는데 변화가 온다 하면은 특히나 연말이고 마음도 싱숭생숭하고 신년이 다가오는데 그렇게 조금 좋다라는 것보다는 좀 불편할 수 있을 확률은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곤하다든지 좀 쉬고 싶다, 휴식을 되게 원하시는 분들도 좀 주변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브레이크가 걸린 느낌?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이 또 올 수도 있고, 원래 집 밖에 돌아다니는 성향인데 집에 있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이 수라는 기운이 화일간한테는 관성이니까 약간 돈이 나간다든지 책임을 져야 된다든지 내가 일감이 생긴다, 내가 해야 할 일, 직장인이면 일이 갑자기 많아졌다든지 요렇게 약간 관성의 영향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약간 삐그덕거리는 느낌, 부담스러운, 돈이 나가는 요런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화일간은 약간 이런 게 조금 그쵸. 12월이 좀 특징이 있다 보니까 요거를 짚고 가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1월이 되면은 드디어 이제 기축월이 되면서 그다음에 이제 사축합이 이제 1월에 완성이 되는 거죠. 26년 지금 1월. 그래서 사축합 금이 완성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축토가 묘지기 때문에 내가 25년 5월부터 중간에 9월이 있고 1월 작은 금의 패턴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구체적인 좀 더 결과가 나오겠죠. 물론 1년이 끝인 사람이 있는 거고, 일단은 마침표를 찍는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일단 예를 들어서 대다던이 하나가 끝나는 거고 새로운 챕터가 시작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쉬운 예시로 다이어트 헬스를 끊었는데 내가 이제 진짜 이제 9월 달에 안 갔다 하면은 1월 달에 됐다. 이제 미련도 끝나는 거죠. 아예. 아니, 만약에 9월 달에 계속 다녔다 하면은 1월 달에 내가 추가로 더 할 건지, 아니면은 1년이 되는 기간까지만 다닌다든지, 그런 약간 구체적인 결과값이 나온다. 그런 내가 마음을 약간 저게 1월 그 신금 구간이 1월 한 20일쯤부터 될 거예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다. 약간 내가 재성을 다시 돌아보는 거고, 앞에 경금 구간이 그 경금은 큰 틀을 정리를 하는 거라면은, 그 다음에 신금이 좀 더 명확한 신금이기 때문에 세세한 데서 더 세세한, 좀 더 구체적으로 완전히 이제 거의 약간 끝이 나는 결과가 정말 완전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말 끝이 난다, 정리가 된다, <clears throat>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새로운 <clears throat> 다이어트 방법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 새로운 헬스장, 새로운 체육관, 주식을 한다면 새로운 종목을 찾을 수도 있는 겁니다. 투자를 한다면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다든지, 약간 아니면은 좀 더 업그레이드 보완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쨌든 중간 마침표를 찍는 거다. 이런 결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병화일간, 그 다음에 정화일간에 대해서 특징을 한번 보면, 병화일간은 이게 여기 보시면 이게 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물론 사축합을 해서 을목이 이게 힘이 없기는 하지만은, 그 다음에 이게 기토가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병화일간이 재성을 내가 목표가 있는데 어쨌든 식상을 써야 되잖아요. 사실 이게 생하는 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기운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을목이 기토를 충을 하고 있고 식상의 기운이다 보니까 이 기토 상관이 조금 키포인트기는 해요. 그래서 상관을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더군다나 이 축토 중에 이 계수는 이게 정관이란 말이에요. 병화일간에게는. 그러면은 이 두 개가 만났을 때는 상관, 견관의 코드가 뿅 하고 생깁니다. 축토가 이게 힘이, 계수의 힘이 가장 강하니까요. 그러면은 이 예를 들어서 조직에 도움을 받는다든지, 조직에 내가 좋다든지 안 좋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압박감을 잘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되게 좋은 거고, 만약에 기토 상관을 쓴다. 상관으로서 기토를 써버리면은 상관견관으로 이 가서 좋지 않은 <laughs> 내가 버림을 받거나 아니면 내 이게 업무가 바뀐다든지, 내가 이게 관은 나의 생활 틀이니까 그런 게 바뀐다든지, 회사에서는 내가 업무가 바뀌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런 날은 내가 앞장서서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약간 주어지는 혜택이 있는데 내가 그게 마음에 안 들어, 이런 것보다는 그냥 조금이라도 받는 게, 조금이라도 점점점점 미련이 남지만 이 미련을 상관을 쓰지 않는 쪽, 이렇게 수용하는 쪽이 좀 더 유리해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게 상관이라는 게 이게 간헐적으로 내가 생을 하기 때문에 상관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병화일간은 그래도 내가 드러내고 싶고 여름의 기운이고 청년의 기운이라서 말을 막 하고 싶은데 이 참다 참다 뭐 못하다가 한 번씩 말을 하는 게 상관이기 때문에 이게 평소 남들이 봤을 때 이런 병화일간을 남들이 봤을 때는 어? 쟤 왜 저래? 말을 안 하던 애가 하네? 어? 준다고 하는데도 뭐라 하네? 뭐 이런 제3자의 시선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내가 참고 말을 하는 건데 근데 한 번만 좀 더 참는 쪽이 좀 더 좋아 보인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만 지나서 말씀을 드리면 좀 나을 수는 있습니다. <laughs> 네, 좀 억울한 면이 있죠. 정화일간 같은 경우에는 축토 중에 계수가 이게 편관이에요. 이게 편관은 칠살이라고 또 따로 부를 정도로 편관 하면은 십성은 잘 안 보지만은 상관 위에서 말씀드린 상관과 편관은 조금 이렇게 겁재랑 더불어서 조금 보는 게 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현실에서도 영향이 많기 때문에요. 축토 속에 계수가 편관이니까 이게 여기 정계충의 영향이 바로 있어요. 그래서 이게 특히 뭐 일운에서 계수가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통근을 해버리니까 그래서 통근도 하고 위치에 따라서 또 다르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정화일간인데 여기 이제 계수 뭐 여기 뭐 내가 뭐 정화가 있든 여기 뭐 계수가 있든 이 자리에 내가 뭐 충을 하게 됐다. 요러면은 윗사람과의 일에 대해서 좀 더 주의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시주 자리면은 그렇기도 하고 일단 어쨌든 사주팔자 전부 다 나의 글자이기 때문에 일운에서 계수가 통근을 한다면은 좀 주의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조직, 업무, 뭐 혹은 뭐 가족, 여명에게는 남자, 남성, 남명에게는 자식, 자녀, 자녀분들 이런 문제 만약에 막 다툼을 한다든지 내가 힘들거나 내가 해결해야 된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자식이 아파서 병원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자식이 다칠 수도 있고 뭐 이래서 이런 것들 좀 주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명에게는 남자니까 이럴 때는 약간 조금 남자 편을 좀 더 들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감성보다는 어쨌든 감성보다는 이성으로 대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또 보냐면 이게 흐름을 봐야 되듯이 평소에 내가 관성과의 관계가 어떤지 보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편관이 나의 모습이니까 나의 편관이잖아요. 그래서 책임감을 좀 더 가지고 내가 하기 싫은 거를 해야 한다. 요렇게 하면은 정화일간에게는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봅니다.
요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의할 점, 그쵸. 25년의 흐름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큰 힌트가 되고요. 이 화일간에게는 어쨌든 사축합을 해서 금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금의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게 나의 목표 어떻게 해야 되냐. 특히나 이제 화일간은 에너지가 넘치니까 화극금, 금재성을 보는 힘이 좀 타일간에 비해서 좀 더 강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게 신년으로 연결이 되기도 하죠. 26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이게 또 연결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재미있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어쨌든 1월 달은 축토, 동토의 계수가 이게 힘이 강한 달이기 때문에 좀 관성을 어떻게 대하느냐 이런 포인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감을 좀 더 가지는 쪽, 내가 목표를 하지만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고 목표를 잡았으면 끝까지 한번 내가 설정한 목표에 맞게끔 책임을 다해서 완성을 하면 성취감도 굉장히 클 수 있다. 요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12월 달도 언급은 했겠지만 특히나 이제 조금 힘들었을 건데 금이 많은 화일간 분들 또는 수가 많으면은 오히려 조금 내성이 있으니까 좀 괜찮을 수 있는데 상대적인 거니까 사실 어쨌든 금이 많은 화일간들은 금생수하는 12월 달이라서 되게 좀 놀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25년 특히나 을사년은 이 사화가 이 경금이라는 아이가 있어서 금생수하는 코드가 있는데 되게 화일간 분들 고생이 많았다. 내가 비겁인 줄 알았는데 금재성이었고 어찌 보면은 12월 달에 이게 관성으로 또 가버리니까 약간 뒤통수 맞는 느낌을 겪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음 관리 잘 하시고 특히나 병오년에는 이 뿌리가 들어오는 연이다 보니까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게 화일간 26년 1월 운세 화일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아입니다.